안녕하세요. 지니코리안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수업을 준비하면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질문해 주셨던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교재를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고르면 될까요? 교재 선택 자율권. 가르치는 기관에서 이미 교재가 정해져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선생님들께 교재 선택의 자율권이 주어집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기준은 학습 목적과 학습자 레벨에 맞는 교재인가입니다. 아무리 유명한 교재여도 학습자의 목적과 맞지 않으면 수업 효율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학습 목적이 중요한 이유. 언어는 삶이기 때문에 목적이 중요합니다. 한국어를 배우는 학습자는 모두 같은 이유로 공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한국 대학 진학을 목표로 하는 학습자, 여행이나 취미로 한국어를 배우는 학습자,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 이 세 그룹은 마주하는 상황이 다르고 반복적으로 노출되는 언어 환경도 다릅니다. 언어는 결국 삶에서 쓰이는 도구이기 때문에 학습자가 실제로 자주 마주할 상황에서 많이 쓰이는 어휘와 문법을 배우는 것이 가장 효용 가치가 높습니다. 그래서 교재를 고를 때는 이 교재가 이 학습자의 삶과 연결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꼭 해보셔야 합니다. 보조교재 활용. 교재 선택에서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주교재 하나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교재는 수업의 뼈대를 잡아주고 부족한 부분은 보조교재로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활용할 수 있는 자료가 정말 다양한데요. 배부용 연습지, 사진, 그림 자료, 유튜브 영상, 드라마, 영화 장면 등 교과서에서 충분히 다루지 못한 내용도 이런 보조 자료를 활용하면 훨씬 자연스럽게 확장할 수 있습니다. 영역별 균형 있는 수업. 교재를 볼 때는 읽기, 듣기, 쓰기, 말하기 이 네 가지 영역이 고르게 배분되어 있는지도 확인해 보세요. 만약 학습자가 특정 영역, 예를 들면 말하기나 듣기가 유독 약하다면 소수 인원 수업이나 개별 수업의 경우에는 그 영역을 집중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교재를 선택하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입니다.
해외에서 수업을 해야 하는 경우. 해외에서는 학습자에게 딱 맞는 교재를 구하기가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교재를 그대로 쓰기보다 학습자에 맞게 변형하거나 필요한 부분을 직접 만들어 쓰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도 말레이시아에서 한국어를 가르칠 때 비슷한 경험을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교재 개발을 해본 적이 없는데 괜찮을까라는 부담이 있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내가 가르치는 학습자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교사 자신입니다. 그래서 교사도 공부하면서 고민하면서 필요한 자료를 하나씩 만들어가면 됩니다. 이 자료들이 쌓이면 그 자체가 교사에게는 정말 큰 자산이 됩니다. 교재에 맞추어서 진도표에 끌려가는 수업이 아니라 교사가 수업을 설계하는 구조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은 직접 대면으로 서점에 가서 책을 볼 수 있는 선생님, 해외 거주 등 환경상 교재 선택이 제한적인 선생님, 이 두 가지 상황에서 한국어 교재를 어떻게 선택하면 좋은지 말씀드렸습니다. 교재 선택이 너무 막막하게 느껴진다면 목적이 분명한 교재부터 기준으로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대학 진학이 목표인 학습자라면 어학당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교재를 참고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되고요. 또 어떤 교재를 골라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을 때는 국립국어원, 세종학당, 한글파크처럼 한국어 교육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출판사에서 제작한 교재들, 그리고 시중에서 대중성이 검증된 교재들을 우선적으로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안에서 내 수업 환경, 내가 가르치는 학습자의 목적과 레벨에 맞게 조금씩 조정해 나가시면 됩니다. 교재는 완벽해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수업 속에서 함께 다듬어가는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교재 선택에 대한 부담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